앞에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 기간이나 횟수 제한이 없다. 저희가 진행할 때,
이거
어.
예, 예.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아니, 정말 그러면 결혼까지 책임을 져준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최근에도 이제 결혼하신 분이 저희 쪽에서 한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한 육십사 명 정도, 예, 이렇게 만남을 갖고 이렇게 좀 결혼을 하셨거든요.
사 년. 아,
그래서 가입비는 저희가 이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세 가지로 좀 구분이 돼 있어요.
진짜 공개하셨다.
이렇게.
그 상품이 그럼 다른 거네요?
그렇죠. 이제 좀 구분을 해드리면, 그러니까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은 저희가 이제 일반 관리라고 하는데, 이백만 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크리스찬만 대상으로 하지만 그래도 이 직업적인 부분들을 만나갈 때 고려를 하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떤 뭐 특정 직업만 만나는 건 아니다 라고 하시면 보통 이백으로 많이 하시고, 어떤 분들은 특정 직업군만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 진짜 대기업 아니면 뭐 공기업만 보시겠다, 아니면 전문 직종 위주로 보시겠다 하시고 또 삼백으로 많이 하고, 이제 오백만 원 어떤 거냐면 이제 저희가 총괄적으로 운영하시는 이제 원장님이 계시거든요.
어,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원장님께 직접 자기가 관리받고 싶다. 저희가 실무를 하는 매니저분들이 여러 명 있지만 자기는 원장님께 직접 관리받고 싶다 하면 이제 특별관리라고 해서 오백만 원 정도.
어. 아.